안녕하세요. 제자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이진원 목사입니다. 오늘은 에스더서에 대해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에스더서를 먼저 전반부에 살펴보고 후반부에는 이것이 부림절과 어떻게 연관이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배경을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에스더라는 이름의 배경이고, 두 번째는 에스더가 살았던 시기인 페르시아 제국에 대한 배경입니다. 에스더란 이름의 기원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페르시아어에서 별에 해당하는 단어인 세타라에서 왔다는 견해입니다. 그런데 세타라의 이 글자와 에스더의 글자는 조금 거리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리스어에서 별에 해당하는 단어인 아스테르에서 왔다는 견해가 또 있는데요. 근데 문제는 에스더가 페르시아 제국에서 활동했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가 이 페르시아를 비롯한 중근동 지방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어떤 실제적인 권력을 행사한 시기는 한참 뒤이기 때문에 에스더가 그리스어에서 왔다는 것은 조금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두 번째는 바벨론 여신 이름인 이시타르에서 유래되었다는 견해입니다. 다니엘이나 에스더 시기, 그러니까 바벨론이나 페르시아 시기에는요, 신의 이름을 사람 이름에 갖다 붙이는 것이 아주 흔한 일이었습니다. 우리가 다니엘서만을 봐도 다니엘의 세 친구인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도 각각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라는 새로운 이름을 얻었는데요. 그 이름들도 자세히 살펴보면 각각 신의 이름을 빌려서 이름의 형태를 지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또 여기서 언어학적인 면을 모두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시타르와 에스더는 상당히 비슷한 글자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스더의 원 발음은요, 에스테르고요. 그렇다고 하면 이시타르와 에스테르는 자음이 똑같은 글자가 됩니다. 거기다가 이시타르는 성경에서는 아스타로트라는 이름, 그러니까 우리 성경은 이제 아스타롯이죠. 아스타로트라는 이름으로 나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벨론에서는 이시타르고 히브리 성경에서는 아스타로트고, 그 다음에 페르시아에서는 에스테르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기원을 알게 되면은 우리가 에스더란 이름에 대해서 의문점을 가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우리가 쉽게 이야기해서 설명을 하자면 에스더서란 이름이 바알서, 아스타롯서 이런 이방인 신의 이름을 갖다 붙인 책처럼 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성경 이름에 그런 이방 신의 이름을 붙일 수 있는가? 또 어떻게 그런 책이 성경, 정경 안에 들어왔는가? 라는 질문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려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먼저 페르시아 제국 배경을 잠깐 짚고 넘어가면 페르시아 제국은 앞선 제국들보다 훨씬 관용 정책을 많이 펼쳤었는데요. 예를 들면 종교적인 면에서도 지배하고 있는 민족의 종교를 인정해 주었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 기억하십니까? 그들이 바벨론 제국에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풀무불에 떨어졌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니엘도 그 바벨론과 페르시아 제국의 중간 상태인 메데바사 제국 때 사자굴에 던져졌었습니다. 그러나 페르시아 제국은 이런 피지배민들의 어떤 종교를 인정해 주었기 때문에 신앙적으로는 훨씬 나은 상황이 도래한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바벨론 제국에서 그렇게 힘든 시련을 겪었던 다니엘과 세 친구들도요, 이방신의 이름을 얻었지만, 예를 들어 다니엘은 벨드사살 아니었습니까? 그러나 그 성경책의 이름이 결정될 때는 벨드사살이 아니라 다니엘이라는 이름으로 결정되었습니다. 페르시아 제국은 분명히 바벨론보다 더 나은 상황으로 도래한 것입니다. 그런데 왜 에스더서는 에스더의 원래 히브리 이름은 하닷사라는 이름으로 성경이 정해지지 않고 에스더라는 이름을 그대로 사용해서 성경책을 정하게 되었을까요? 이것은 다음과 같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가 로마 제국 내에서 박해를 받을 때 엄청난 성장을 이루었는데요. 이후에 로마 제국에서 밀라노 칙령이 발표된 뒤에 기독교가 공인이 되고 관용을 얻게 되자 그때부터 급격한 세속화의 물결을 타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바벨론 제국에서 페르시아 제국으로 넘어오면서 기독교가, 그러니까 이제 이 당시 유대교죠, 관용 정책을 얻게 되니까 급격하게 세속화의 물결을 맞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이 핍박을 받지 않고 관용될 때요, 이 엄청난 세속화의 물결을 맞고 흐지부지 되고 타협하게 돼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페르시아가 종교적으로 관용 정책을 펼쳐서 신앙생활을 하기에는 좀 더 나은 상태로 도래했다고 볼 수 있지만, 오히려 영적인 상태는 하나님의 이름을 말할 수 없는 시대 또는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지 않는 황폐한 시대가 되었다는 것을 에스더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에스더, 이 에스테르라는 이름은 에스더 개인의 어떤 영적인 상태가 혼합이거나 어떤 세속화거나 그런 문제가 있는 것을 말해주기보다는 에스더가 살고 있던 그 시대의 유대인들, 페르시아 제국 내에 있던 그 시대의 유대인들의 영적인 상태가 바로 이시타르와 같다라는 그런 영적 정체성을 대변해주는 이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에스더가 살았던 시대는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지 않는 시대 또는 하나님의 이름을 말할 수 없는 시대였습니다. 다니엘서를 읽어보면 핍박이 훨씬 강했지만 그들은 자신이 히브리인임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에스더서를 읽어보면 그 시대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히브리인임을 감추려고 하는 모습들이 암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들은 하닷사라는 히브리인의 정체성보다는 에스테르라고 하는 이방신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갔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대체 에스더서는 무엇을 말하고 싶었던 것일까요? 하나님에 대한 언급이 한 번도 나오지 않고 페르시아 왕에 대한 언급만 190번이 나오는 성경입니다.
이런 책이 정말 성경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오죽하면 우리 믿음의 조상인 종교개혁가였던 루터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에스더서가 차라리 존재하지 않았으면 더 좋았을 것이다. 또 종교개혁가 칼빈도 이런 행동을 했는데 무엇이냐면 에스더서를 소재로 하여서 일체의 설교나 글을 전혀 쓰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에스더에서 정말로 강조하고 싶은 중점은 바로 무엇일까요? 에스더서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소유된 백성과 맺으셨던 언약을 잊지 않으시고 그들의 삶을 주관하사 섭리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보여주는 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자신의 정체성을 에스테르라고 하는 그런 이방신의 이름을 가지고 살 수밖에 없었던 연약한 백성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위기 가운데 그들에게 믿음으로 반응할 기회를 주셔서 결국은 구원해 내신다는 놀라운 그 구원의 스토리가 담겨진 책이 바로 에스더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에스더서는 특별히 다른 어떤 성경보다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섭리를 드러내시는가를 가장 잘 보여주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룻기가 이스라엘 땅에서 살아가는 이방 여성의 이야기 가운데 나타나는 하나님의 섭리라면, 에스더서는 이방 땅에서 살아가는 이스라엘 여성의 이야기 가운데 나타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담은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에스더서를 면밀하게 읽어보셨습니까? 그렇게 면밀하게 읽다 보면은 우리가 어떤 의문점을 또한 가지게 되어 있는데요. 왜냐하면 너무 드라마 각본 같은 우연들이 계속해서 겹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너무 딱딱딱 맞아떨어지는 장면들이 많이 나온다는 것이죠. 이 우연들은 기승전결을 가지고 있는데요. 다음과 같습니다. 자, 기부터 시작합니다. 제가 자막에 성경 구절을 같이 적어놓았으니까 한번 읽어보십시오. 첫 번째는 하필 왕후 와스디가 잔치에 나오라는 아하수에로의 왕의 명령을 어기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궁녀를 주관하는 헤개의 눈에 하필 에스더가 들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세 번째는 아하수에로는 왜 수백 수천 명의 처녀 중에서 하필 에스더한테 꽂혔을까? 이 기 부분은 이제 시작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우연이라고 하는 것이 약하긴 하죠. 그럼 다음 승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을 때 하필 왕의 내시 둘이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말해서 모르드개가 듣게 되었습니다. 내시들은 하필 모르드개가 있을 때, 물론 있는 줄 몰랐겠지만 그때 얘기를 했어야 했을까요? 그들이 좀 더 은밀하게 자신들만 방에 들어가서 말할 수 있지는 않았을까요? 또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을 한 번만 했다면 그 뒤에 벌어질 이런 일들이 과연 일어났을까요? 전 부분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잠을 못 이루는데 하필이면 하고 많은 책들 중에서 왕실연대기를 읽어달라고 합니다.
근데 이 왕실 연대기를 읽어주는 사람이 하고 많은 내용 중에서 하필이면 모르드개가 왕의 암살 음모를 고발했던 장면을 읽어줍니다. 왕이 지금까지 그 일을 겪고 아무 일도 하지 않았는데 하필이면 그날 밤에 갑자기 모르드개에게 포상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마치 양심이 새로 생긴 것처럼. 과연 이것들이 모두 다 우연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지금 제가 방금 읽은 이 부분이 에스더서 6장에서 일어난 사건인데, 에스더서 6장부터는요, 이 우연처럼 보인 일들이 몰아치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왕이 포상을 하려고 하는데 하필이면 그때 누가 오느냐? 2인자였던 하만이 왕을 만나려고 딱 들어옵니다. 그런데 하필 또 하만은 왕이 포상을 주려는 자가 자기인 줄 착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 사람한테 이렇게 하십시오 하면서 온갖 조언을 하는 장면이 이어집니다. 이제 결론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에스더서 7장으로 넘어가면 왕과 하만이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만이 이제 우리 성경에는 에스더가 앉은 걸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원어로 보면은 에스더가 이제 눕는 침상입니다. 그 하만이 그 눕는 침상에 올라가서 엎드려서 이제 에스더에게 목숨을 구걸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 장면이 하필이면 왕이 보고 아, 하만이 에스더를 겁탈하려는구나 라고 오해하게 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 모든 사건이 정말 우연이라고만 할 수 있을까요? 너무 착착착 맞아떨어지는 사건들 아닙니까? 특별히 저는 이 수많은 우연처럼 보이는 사건들 중에서도 에스더서 6장 1절을 중심으로 봅니다. 그 구절을 중심으로요, 에스더서를 개관하면 다음과 같이 됩니다. 이제 서론으로 시작해서요, 왕의 칙령이 첫 번째 있었고, 그 다음에 모르드개와 이제 하만의 갈등이 시작됩니다. 이제 모르드개가 절을 하지 않았죠, 하만에게. 그리고 이제 6장 1절이 중심부에 나옵니다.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그 다음에 이제 모르드개와 하만의 갈등이 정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왕의 두 번째 칙령이 나오고 결론으로 가는 구조입니다. 물론 이제 아주 거칠게 구조화를 한 건데요. 이 수미상관 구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수미상관 구조는 이제 중심이 중앙 메시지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않았다, 이 부분이 중심 메시지가 됩니다. 제가 앞서 우연처럼 보이는 사건들이라고 하면서 이제 기승전결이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언급했던 사건들이 9가지 정도 됩니다. 그런데요, 이 사건들 대부분이요, 그 사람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거의 180도 정반대로 일이 진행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와스디가 폐위가 되고 싶어가지고 안 나오겠다고 한 것이 아니죠. 헤개나 아하수에로가요, 처음부터 에스더를 알고 점 찍었던 것이 아닙니다.
왕을 암살하던 내시 둘도요, 모르드개한테 들키려고 그렇게 한 것이 절대 아닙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잠이 안 올 때 모르드개 활약이 적힌 부분을 읽어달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하만도 모르드개를 높이려고 그런 얘기를 한 것이 절대 아닙니다. 또 하만이 에스더를 겁탈하려고 했던 게 아닌데 그렇게 오해를 받아서 결국은 죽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에스더가 말해주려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인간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각각의 사건들이요, 인간 자신의 지혜와 능력으로 결코 통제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삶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마음먹은 대로, 계획한 대로, 생각한 대로, 뜻한 대로 의도하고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운명에 대한 결정권은요, 인간 내부가 아니라 인간 외부에 있습니다. 따라서 내 인생의 주인이 나라는 말은요, 아주 철저한 거짓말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나야, 너 인생의 주인이 너야 라고 말하는 것은요, 아담과 하와 때부터 있었던 사탄의 거짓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스더서는요, 하나님을 꽁꽁 숨겨놓고 인간의 삶을 우연이라고 하는 요소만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이 우연의 일치와 이 사건들의 반전, 그리고 또한 이 우연의 일치와 반전이 반복되는 것을 통해서요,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이 아니다, 부재하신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 보이지 않게 섭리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려는 것입니다. 우리도 사실은 그런 것들을 자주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때는 몰랐는데, 그때는 왜 그런지 몰랐는데, 그때는 왜 이 사건이 일어났는지 몰랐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시간을 지나고 나니까 그 사건들이, 그 사고들이 결코 우연이 아니었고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진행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신앙이 성장했다는 것은 바로 그런 것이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인지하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역사를 깨닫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이 자랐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좀 더 말씀드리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던 사건들을 결국은 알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연처럼 보이는 이 여러 사건들, 내가 이해하지 못했던 이 여러 사건들이 나중에 이해가 될 수도 있지만요, 시간이 지나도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더 높은 신앙의 경지는 무엇이냐면 후에 이해하게 되는 것도 있지만 후에도 이해하지 못하는 그 사건들에 대해서 아, 내가 더 이상 이해할 필요가 없구나, 내가 알 필요가 없구나를 깨닫는 것이 그 다음 경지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만 아시면 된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 나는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절대적으로 신뢰한다 가 되기 때문에요. 이제는 내가 알 필요조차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그것조차도 내가 알아야 되고 이해가 되는 것조차도 하나님께 맡겼기 때문에. 이 부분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언급했던 에스더서에 대한 이러한 배경 속에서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용기, 결단, 금식, 전략 이런 것들이 이제 의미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 부분은 시간 관계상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에스더서와 부림절의 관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의 여러 절기, 앞서서 우리가 봤던 유월절, 오순절, 장막절 이제 이런 절기들이 대부분 그래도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큰 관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인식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부림절은 아주 유대인만을 위한 절기다라는 인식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조금 잘못된 인식입니다. 그렇게 인식을 하게 된 이유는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르드개와 하만의 이 개인의 싸움이 나중에 민족적인 싸움으로 번져서 결국 부림절의 유래는 무엇이냐면 유대인이 승리했다. 이제 이런 결론으로 에스더서에서는 끝나기 때문에 우리가 볼 때는 그것이 유대인만을 위한 절기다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에스더서를 자세히 읽어보면 결코 이것이 유대인들만을 위한 절기는 아니라는 것이 분명해집니다. 에스더서에 나오는 모르드개와 하만의 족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에스더서 2장 5절을 보면요. 도성 수산에 한 유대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개라. 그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자, 여기서 모르드개의 증조 할아버지가 누구라고 나옵니까? 베냐민 자손이고 기스라고 나옵니다. 여러분, 이 기스란 이름이 혹시 생각나실지 모르겠는데 사무엘상 9장을 보시면요. 1절 2절에서 사울 왕의 아버지가 기스입니다. 사울 왕의 아버지가 기스. 다시 말하면요, 에스더서가요 지금 모르드개를 통해서 사무엘상에 나오는 사울과 연결을 시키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모르드개는 또 다른 사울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하만은 누구의 자손이냐? 에스더서 3장 1절을 보십시오. 거기 보시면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자, 아각 사람입니다. 아각 사람. 여기서 아각이 누구냐면은 사무엘상 15장에 나오는 사울 왕이 전쟁을 했던 그 아말렉 족속의 왕 이름이 바로 무엇이다? 아각이었습니다. 지금 에스더서는 모르드개와 하만의 개인적인 다툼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요, 이스라엘과 아말렉 족속 간의 오랜 전쟁을 다시 상기시키는 싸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말렉과 이스라엘의 최초 분쟁은요, 출애굽기 17장으로 올라갑니다. 거기서 아말렉은 출애굽한 이스라엘을 대적한 첫 번째 민족으로 나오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17장인데요. 여호와가 아말렉으로 더불어 대대로 싸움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말렉하고는 영원히 싸우시겠다, 이런 얘기나 다름없습니다. 그래서 신명기에서는요, 이렇게 말합니다. 25장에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려라. 즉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그렇게 요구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이 아말렉 족속과 전쟁을 했을 때요, 하나님의 헤렘, 모든 것을 진멸하는 것을 명하셨죠. 그런데 사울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들을 진멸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결국 사울은 이 일로 인해서 버림을 받게 되는 것을 우리가 사무엘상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에스더서가 사울과 이 아말렉의 전투를 얼마나 긴밀히 에스더서와 연결시키고 있냐면요, 에스더서 9장 10절 그리고 15절과 16절을 보면요, 나중에 이제 결국은 전세가 역전되어서 이제 하만이 몰락하고 이제 모르드개를 비롯한 유대인이 승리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유대인들이요, 그들의 재산을 일절 손에 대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사울이 아말렉과 전투에서 그들의 재산, 재물에 손을 대서 그것에 눈이 멀어서 결국 몰락했잖아요. 그런데 이 모르드개를 비롯한 유대인들은요, 그들의 재산에 일절 손에 대지 않았다는 것이 아주 분명하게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온전한 승리를 보여줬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첫 번째 사울은 실패했지만 두 번째 사울인 모르드개는 이 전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는 데 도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이스라엘과 아말렉의 전투라고 할 수 있는 것은요, 아주 먼 역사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바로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하시고. 그러니까 사탄과 그 후손들은요, 아말렉처럼 하만처럼 이 이스라엘 유다인들을 멸망시키려고 했던 것처럼 지금도 공중권세 잡은 이 사탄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진멸하기 위해서 힘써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창세기 3장 15절에 말한 대로 하나님의 백성들의 발꿈치를 꽉 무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주 하나님께서 그 사탄과 그 사탄의 후예들을 머리를 짓밟으신다, 완전 깔아 뭉개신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결국 아말렉은 멸절이 될 것이고요. 우리 이스라엘, 그러니까 이제 우리 믿는 우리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결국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가 에스더서가 궁극적으로 이 부림절을 통해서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첫 번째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뱀을 몰아내는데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둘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는요, 사단의 머리를 짓밟았고 이젠 재림 때 그 승리를 완전히 확정하시는 사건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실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J바이블 구약편이 절기와 관련해서 지금 영상이 나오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죠? 유대인의 절기는 유월절에서 시작해서 부림절로 끝납니다. 그런데요, 이 유월절과 부림절은 놀라운 유사성이 있습니다. 이 다음 표를 보시면 나오는데요. 이제 유월절은 이스라엘 달력에서 이제 첫 절기고, 그리고 이제 부림절은 마지막 절기입니다. 이집트로부터의 구원이었고 페르시아에서부터의 구원입니다. 똑같이 모세가 이제 왕궁에서 그 배경을 시작하지 않습니까? 에스더도 왕궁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언약 백성이 멸절당한 위기였고, 여기도 아말렉 사람 하만 때문에 언약 백성이 멸절할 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둘 다 드라마틱한 구원이 있었죠. 홍해가 갈라져서 결국은 거기서 지나가고 이제 이집트 왕과 그 바로의 군대는 수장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 에스더서에서 마찬가지로 하만과 그의 어떤 세력들은 다 멸절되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대적자들이 죽었고요. 마지막에 유월절이 끝나고 축제가 제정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이 하만과 그 세력을 이긴 것을 통해서 부림절이라고 하는 축제가 제정되는 장면이 이 절기가 아주 유사한 방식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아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요, 지금 유월절 잔치로 시작해서 부림절 잔치로 끝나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요, 십자가를 지러 가시기 전에 뭘 하셨죠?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이라고 하는데 이제 잔치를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동네 잔치하면 소 잡고 양 잡고 뭐 노래 부르고 왁자지껄 이제 이런 걸 생각하지만, 어쨌든 예수님께서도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 잔치를 벌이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초림은 뭐와 관계 있습니까? 하나님의 어린 양, 모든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아닙니까? 그러니까 유월절 잔치를 그 최후의 만찬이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예수님이 재림하셔서는 어떤 잔치가 우리에게 벌어질까요? 바로 이 부림절의 잔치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했던 모든 원수들은 멸절될 것이고요. 언약 백성은 결국 구원받아서 하나님과 이 부림절의 잔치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마가복음 14장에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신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네. 재림하셔서 다시 우리와 잔치, 혼인 잔치를 벌이시겠다라고 지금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에스더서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서의 배경은 이슈타르라고 하는 바벨론 여신의 이름으로 유래한 그 에스테르의 어떤 이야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이슈타르라고 하는 에스테르라고 하는 이 이름을 통해서 보여주자 하는 것은 페르시아와 그 시대에 살고 있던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얼마나 세속화가 되었는가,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지 않고 에스테르라고 하는 정체성에 숨어 있는가를 보여주는 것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들이 자신이 히브리인임을 드러내지 않고 오히려 그 에스테르라는 정체성에 숨어서 살고 있는 이 연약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버리지 않으셨고 잊지 않으셨고 그들에게 우연이라고 말하는 그 여러 사건들의 섭리를 통해서 그들에게 결국 무엇을 요구하시죠? 믿음으로 반응해라 라고 도전하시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렇게 믿음으로 도전하시고 그 믿음의 온전한 믿음으로 응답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베푸시는 그런 놀라운 구원 역사가 숨겨진 책이 바로 에스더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이제 이 부림절은 결국 유대인들만의 그들만을 위한 절기가 아니라 이것이 이제 신약과 창세기와 사무엘상과 이런 전체적인 성경의 맥락 안에서는 결국 예수님의 초림으로 시작된 유월절 축제가 이제는 예수님의 재림으로 말미암아 부림절 축제로 끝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영적 여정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재림이 가까울수록 우리는 다니엘서와 같이 에스더서와 같이 그 속에 살았던 믿음의 인물처럼 살아야 될 시기가 올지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자신의 이름을 감추고 에스테르라고 하는 이방신의 정체성으로 자신을 가린 채 살아갈 시기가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믿음으로 일어서라고 도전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보이는 우연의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세가 될수록 더욱 깨어 있어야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건들을 통해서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에스더서를 통해서 우연처럼 보이는 우리의 인생의 사건들을 통해서 반드시 자신의 말씀을 이루고야 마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